항상 제 시합 때는 backstep은 잘 없습니다. 상대편을 계속 케이지로 몰거나 상대편도 뒤로 빠지지 않으면 저도 같이 싸울 생각입니다. 가장 좋은 예로는 제가 세계 챔피언이 돼서 한 체급을 올리는 거죠.
I know Da Un Jung is a strong boxer, and he's more of a stand-up guy as well, but he does mix in some takedowns and, and again, has a very solid, re-, well-rounded game. Uh, you know, I, I just plan on going in there and being myself, using my kickboxing background and
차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FC 역사상 최초 대한민국 라이트 헤비급 파이터, 아, 이제 랭킹 진입을 코앞에 둔 정다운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정다운입니다.
아, 또 이렇게 화면으로 뵈니까 느낌이 굉장히 새롭네요. <laughs> 잘 지내셨나요? 근황 좀 알려주세요.
아, 뭐 계속 시합 준비하고, 어, 뭐 시합 받기 전에는 뭐 체육관 운영하고 운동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시간 보내다가, 어, 벌써 이번 주 시합이네요. <laughs>
아, 그, 어, 말씀하신 체육관 오픈도 하시고 또 의류 사업도 하고 계신 것 같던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어, 어떻게 잘 되고 계신가요, 다?
어, 네, 뭐 주변에 도움 덕분에 진짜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자, 이제, 어, 말씀하신 대로 드디어 이번 주에 경기가 잡혀 있는데요. 어, 상대는 랭킹 십오 위인 더스틴 자코비 선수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번 경기에서 이기시면 랭킹 진입인데 어떠세요? 느낌이 좀 다르거나 뭐 부담감이 있, 있거나, 어, 그런 부분은 없나요?
어, 뭐 부담이 되거나 이런 것도 없고, 어, 랭킹에 들어간다라고 의미 부여를 안 하는 거는 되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래도 기분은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의미 부여를 안 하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네.
아, 멋있습니다. 어, UFC 입성하시고 나서 지금까지 패배가 없으세요. 그리고 또 이번에 승리하시면 UFC 오 승이신데 그 비결이 무엇인가요?
비결은, 어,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때도 뭔가 막 작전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굳이 풀어가지 않고 저는 쏟아붓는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삼 라운드를 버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그 케이오의 그림이나 아니면은 뭐 좋은 시합의 결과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럼 이번 경기도 좀, 어, 그런 화끈한 모습을 좀 기대해도 될까요?
네, 뭐 항상 제 시합 때는 backstep은 잘 없습니다. 상대편을 계속 케이지로 몰거나 상대편도 뒤로 빠지지 않으면 저도 같이 싸울 생각입니다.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히 이번 상대인 자코비 선수는 또 최근 삼 년 동안 칠 승 영 패 일 무를 기록한 엄청난 강자입니다. 이런 자코비 선수에 대해선 파이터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은 최근 전적뿐만이 아니라 그 자코비 선수의 그 모든 그 전적을 이렇게 한번 쓱 봤는데, 그 뭐 입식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유에프씨에서 활동했던 거, 그 전에 활동했던 것들 보면은 진짜 지금의, 지금의 자코비 선수의 그 연승은 그 전에 이제 있었던 뭔가 그런 경험들이나 실패들로 이제 인해서 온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엄청 강한 상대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많은 분들께서 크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엄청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확실히. 어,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 보니까 정다운 선수 몸 상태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지금. 경기 준비는 어떻게 되어가고 계세요?
어, 지금 감량도 너무 순조롭고요. 그리고, 어, 지금 우리 팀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제가 누릴 수 있는 호사는 다 누리고 있고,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감량하면서 항상 데미지를 조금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시차도 잘 적응하고 뭔가 그 몸의 그 데미지도 줄여가면서 감량하는 것 같아서 뭐 시합 때 이게 뭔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번 경기에선 최상의 컨디션인 정다운 선수를 기대해도 되겠네요.
네.
아, 너무 좋, 너무 좋습니다. 그런 자신감이 또 이번 경기에서 꼭 드러나길 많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한 달 전이죠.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 어, 정다운 선수랑 윌리엄 나이트 선수의 경기를 분석하는 영상을 올렸고, 어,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정다운 선수도 또 직접 댓글을 달아주시고, 어, 한 달 만에 조회수가 백만 뷰를 넘겼는데, 즉 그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께서 피드백을 남겨주신 게 정다운 선수의 완력, 파워가 이 헤비급에서 활동을 했던 윌리엄 나이트 선수를 완전히 압도했다. 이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 이런 의문점을 많이 가졌거든요. 본인이 느끼시기엔 어떠세요? 자신이 다른 선수보다 힘이 센 게 이렇게 어떻게 몸을 섞어보면 좀 느껴지시나요?
이제 운동을 하면서 느낀 건데 모든 운동선수는 뭔가 타고난 점이 있다고 어, 해서 이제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 키를 제외하고는 잘 몰랐었는데 뭔가 그 클린치 상황에서 그 클린치 레슬링에 대한 어, 뭔가 뭐 제 자신감도 있고 뭐 배움도 있었지만은 그런 부분이 뭔가 저한테는 그 강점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또 그 시합 때 운 좋게 적용이 돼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뭐 그라운드 상황이나 아니면은 그 이제 하단 태클 했을 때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말씀으로는 그렇게 표현을 하셨지만 사실 정다운 선수 에스엔에스를 보면 이제 뭐, 어, 웨이트나 리프팅처럼 격투기 외에도 다양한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어, 파워를 위해서 좀 근력을 위한 운동을 좀 많이 하시나요?
아, 네. 그런 부분의 훈련을 좋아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뭐 그 내 상대편 선수한테 활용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런 근력 운동을 좋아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 이번 경기에서도 그 근력, 그 파워가 또 제대로 발휘되길 바랍니다. <laughs> 기대가 많이 되네요, 확실히.
그러니까
네, 그리고 어, 엠엠에이 데뷔를 어, 헤비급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활동하실 때도 종족 헤비급에서 어, 활동을 하셨는데 혹시 진짜 아, 아주 뭐, 어, 진짜 아주 먼 미래를 생각한다고 치면 추후에 대한민국 최초로 UFC 헤비급 파이터에 도전할 생각도 있으신가요?
어, 뭐 두 가지 방향성이 있는데요. 그 제가 이제 선수로서의 그 기량을 조금 더 이상 올릴 수 없는 나이가 되거나 아니면은 가장 좋은 예로는 제가 세계 챔피언이 돼서 한 체급을 올리는 거죠.
아, 이- 이번에 어, 말씀드린 대로 랭킹 진입을 하시게 될 텐데 이기면 어, 그 기세를 몰아서 꼭 대한민국 최초로 UFC 챔피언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끝으로 이제 한국에서 응원하고 계실 국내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그 격투기라는 종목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는데 늦은 시간에 항상 시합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기다려 주셔서 <laughs> 놓치지 말고 제 시합 금방 끝나니까, 어, 기다리셨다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이겨서 또 역시나 좋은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 말씀하신 대로 어, 많은 분들께서 정다운 선수의 경기를 또 응원하고 기대를 하고 계신데 제가 보기엔 그 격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분들의 숫자가 늘어나는데 정다운 선수께서 굉장히 큰 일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만큼 이번 경기도 많이 기대가 되고 저도 한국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We are now with the number fifteen in the U F C light heavyweight division, Dustin the Hanyak Jacoby. Hello, sir. It's an honor. Thank you for joining us.
Yeah, thanks for having me on the show, man. I'm, I'm looking forward to it.
<laughs> Cheers. Uh, first of all, how are you? How's your preparation for your next fight going?
I'm doing well. The preparation has been good. The work has been put in, and, uh, you know, obviously it's fight week right now. So, uh, it's, we, we kinda take it easy. We relax, you know, get a, get a couple, uh, quick workouts in, uh, get the heart rate up. And, and, uh, like I said, the work's been put in, man. I'm excited for Saturday night.
Well, you, you look really calm and relaxed right now. Is this how you usually approach your fights?
Yeah, you know, I'm a veteran of the sport. This would be my forty-fourth pro fight, I believe. And uh, between, between M M A and kickboxing, and, and, uh, yeah, I've been, I've been through it to get to it, man.
Wow.
I always tell people that, and, and, uh, it's just another, uh, it's fight week, man. Another walk in the park for me.
Wow, and, and I actually wanted to ask you about this. Um, you started your career as an M M A fighter in two thousand ten and then debuted as a kickboxer in two thousand thirteen. Um, it, it is my understanding that you simultaneously competed in both disciplines uh, until you signed with the U F C. W- what is the reason behind this? Did you always um, prefer mixed martial arts?
Well, so when I started my career, it was in M M A, and, uh, that, that's all I knew. You know, I didn't know, uh, there was kickboxing. I was just so green. I was so young, and I turned pro in November two thousand ten. And by October two thousand eleven, I had been signed by the U F C. I had two quick losses. I got cut. I began fighting outside the organization, and then I got an opportunity to fight in a kickboxing tournament, an eight-man kickboxing tournament in one night. And I, I won the tournament, and I ended up earning a contract with Glory Kickboxing, and it kind of came out of nowhere. And, uh, I, I began my kickboxing career. And then towards the end of that, I always had a goal of getting back to the U F C and getting back to M M A. And, uh, eventually that happened. I had my Contender Series opportunity, and here I am on a, a big win streak and, and, uh, surging through the light heavyweight division of the U F C.
Wow, and l- l- like you've just mentioned, your win streak has been amazing. No losses so far in the U F C. What's your secret?
Uh, just hard work, man, and experience. You know, I, like I said earlier, I've been through it to get to it. I tell people that often, and, uh, it's just a lot of hard work, and, and, uh, experience really does matter. I remember being that young kid, twenty-three years old in the U F C, and, uh, seeing older guys, and I'm like, man, they're, they're so old. But, uh, you know, man, with, with, with the old, with the older age comes the wisdom and the experience and the knowledge of, of being in there. And, and, uh, you know, when I had first been signed by the U F C, I'd never even been taken down or, uh, never really been in a brutal fight. So, uh, I, I truly believe experience is everything.
Wise words, sir. And um, I saw that your introduction to martial arts was Taekwondo. You started to learn it at the age of four. And I understand that this was a very, very long time ago, but did Taekwondo influence your fighting style in any shape or form?
You know, I think in a roundabout way it did. Obviously, I was a young kid. I was just very active. My twin brother and I, we uh, very competitive and, and athletic, and we just wanted to be, partake in any sport that we could. And our, my mom and, and grandparents got us into Taekwondo, and then they got us into wrestling. And, uh, yeah, man, it just, it just, it, it came full circle. It's pretty crazy looking back at old pictures of us in our, you know, in our gis and Taekwondo outfit. And, uh, it, it's crazy that here I am now and, and in the top fifteen of the U F C.
Now, let's talk about your next fight. Uh, very excited for this matchup. Your opponent, Da Un Jung, what do you think of him as a fighter?
I think he's a very good fighter. I think he's gonna be my toughest challenge to date. Uh, I, re-, I, I definitely respect him. Um, he brings a lot of, and he's got really good size too. He's got good size. He's got good power, uh, very well-rounded. Um, like I said, I think it'll be my toughest challenge to date, but, uh, we've been preparing for that. And, and once you get into the top fifteen, and, and he'll, he's gonna be there, uh, sooner or later himself. Uh, you know, every challenge is definitely, uh, the hardest of your career. And, and, uh, that's where we sit right now. I'm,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that fight Saturday night. And I truly see my hands getting raised.
Now, without revealing too much of your game plan, how do you intend to approach this fight?
You know, I just approach it as any other. I, I'm first and foremost a kickboxer, so I enjoy keeping the fight standing. I know Da Un Jung i-, is a strong boxer, and he's more of a stand-up guy as well, but he does mix in some takedowns and, and again, has a very solid, re-, well-rounded game. Uh, you know, I, I just plan on going in there and being myself, using my kickboxing background, and, and, uh, you know, I'm fully healthy and I have some pretty strong kicks, so I definitely intend on using those in our battle as well.
And uh, we actually had an interview with Jung earlier this morning, and it seems that um, he's very eager to win this fight and join the rankings. Do you have anything to say to him about that?
Yeah, I'm sure he's very motivated, man. When, when I, uh, had the opportunity to get in the top fifteen, it's a dream come true. And, and, uh, you know, there's a lot of hard work that goes into that, and, and everybody dreams of, of being at the top of the division. We're both surging. We're both, uh, headed towards the top. And, um, yeah, man, the way I see this fight, I have to defend my spot in the rankings. You know, that that's my number one goal is, and my mindset right now is just defending my spot in line.
Wow, that's very humble and uh, great sportsmanship of you to say that. And uh, finally, any words to the Korean fight fans who will be watching this fight this Saturday?
Ah, well, I just thank them for tuning in. And, and of course, they're gonna back their guy, Da Un Jung, just like, you know, my people will be backing me. And, and, uh, you know, I fought in Tokyo, Japan. It was one of the most unique experiences of my life because it was a packed stadium, uh, but you could hear a needle drop. They were very quiet. They were very, uh, respectful. And, and when anything crazy happened, they just soft clapped. And, uh, you know, he, he, it's a warrior spirit that those guys have and that Da Un Jung has. And, um, you know, I'm very eager to, to get in there and face him as well.
All right, thanks for joining us. Dustin the Hanyak Jacoby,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sir. Appreciate it.
Thank you, man. You have a good day.